팔사육사 번님 에스비비테크 들고 계시네요. 어, 오만 팔천구백 원 오 퍼센트 비중이에요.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의료용의 미국의 반, 뭐 로봇주가 반등을 했고 관련해서 한국에서도 뭐 루닛, 뷰노, 셀바스 에이아이 이런 것도 반등이 됐거든요. 즉 외국인들이 좀 매수했던 종목들 안에서의 의료용 에이아이는 부각을 받았는데 에스비비테크도 오늘 삼 퍼센트 강세예요, 전문가님. 어, 요게 대해서 좀 궁금증 있으실 것 같아요. 계속 좀 손해를 봤는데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이 사연이 들어왔습니다. 평단가가 너무 높아요. 일단은 첫 번째. 두 번째, 가지고 있는 게 맞냐? 앞으로의 미래 성장성은 좀 더 있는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얘기 좀 해주세요.
일단은 뭐 가장 큰 거는 대장주가 상장했지 않습니까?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하면서 어떻게 보면 더 빠졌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원래 에스케이 쪽에서 S, 에스비비테크가 아마 에스케이티에서 커피 로봇 출시한다는 게 아마 제가 알기로 이월 달인가 기사가 있었고, 그 전에 이제 로보 드라이브라고 해서 이 종목이 이제 특수 환경용 베어링 관련을 자체 기술로 해가지고 생산성을 높이고 또 어찌 보면 품질하고 경쟁력이 있다 했는데, 문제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로봇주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특화되어 있는 게 이제 삼성전자가 붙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 이슈로 지금 급등이 나왔던 거고, 실적이 나오는 종목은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에스피지하고 삼익 티에이치케이밖에 없습니다.
음. 네.
나머지는 전망으로 올린 거고 또 향후 성장성을 얘기하는 건데, 음, 어찌 보면 그런 부분은 저희가 일단 향후에 산업화됐을 때 흑전이란 뭐 실적이 상당히 늘어나든지 아니면 흑자 전환이 크게 되면서 뭐 성장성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로봇주에서 그런 종목은 많지 않습니다. 잠깐 재무제표를 먼저 말씀드리면, 그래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테마로 가면 저희가 괴로운 게 이런 부분인데 오 개년 적자입니다. 그리고 뭐 다른 것도 크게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차로 올라갔을 때 시청자님 매수가가 오만 팔천구백 원이면 이 구간인데 직전 고점에 몸통을 돌파를 못하면서 육만 칠천 원대 걸렸던 부분이고, 테마로 본다면은 다시 한번 올라간다는 상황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건비의 상승으로 인해서 로봇주가 부각되는 부분은 여전히 이슈로 남아 있고요. 현재 위치에서는 이십 선 근처인 사만 이천 원이 돌파하면 상승을 할 수 있고, 시청자님 매수가보다는 일 차적으로는 오만 오천 원대가 저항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서 조금은 좀 상황을 보시란 말씀을 드리고, 비중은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은 없습니다. 단 몇 번 말씀드렸지만 실적이 안 나왔을 때는 테마가 죽으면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삼만, 사만 이천 원 넘으면 일 차 목표가 오만 오천 원, 그리고 만약에 돌파한다면 육만 원까지 보시란 말씀드리고, 하락했을 때는 직전 저점인 삼만 삼천사백 원이 이탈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또 조정이 길어질 수 있어서 이번 주 말미까지 이십 선 붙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대로 보면은 사실 전망이나 그런 부분은 뉴스로 계속 나옵니다. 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는 두산 로보틱스 대장주가 상승하면서 나머지 종목들이 지금 좀 힘들게 하는데 뉴스나 그런 부분이 나왔을 때 종목이 움직이는지 체크하시면서 목표가대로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뉴스 나올 때 종목 움직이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 실적이 안 나오면 주가가 또 빠질 수 있다는 우려를 얘기해 주셨어요. 일단 돌파하면 육만 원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